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이로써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나라의 나는 왕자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내 앞길 가로막는다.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네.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콩콩콩콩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공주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내 앞길 가로막는다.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네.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이랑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 듣도록 해요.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가르쳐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죠? 오늘 전도사님이랑 함께 배울 하나님의 말씀 제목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이에요. 예쁜 손도 반짝 손으로도 함께 해볼게요. 우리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이에요. 짠! 이게 뭘까요? 모르는 친구 없죠? 멋진 거울이에요. 우리는 거울을 통해서 얼굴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얼굴을 통해서 예쁘고 또 아름다운 것들을 발견해내기도 하지요. 자, 그런데요, 이렇게 예쁜 거울을 보며 우리는 눈으로 보이는 것만 보고 예쁘다, 아름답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어, 눈으로 보이는 것도 뭐가 있죠? 거울로 볼 수 없지만 눈으로 보는 거. 아, 저 친구는 키가 크네. 아, 저 친구는 예쁜 옷을 입었구나. 사람들은 이렇게 보이는 겉모습만 보고 이야기해요.
그럼 하나님은 무엇을 보실까요? 하나님은 보시는 게 있대요. 궁금하죠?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시는지 베드로 사도가 꼭 알려주고 싶어서 보낸 편지가 있어요. 우리 함께 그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서 알아보도록 해요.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아, 이렇게까지 힘들게 할 줄이야.
아, 그러게 말이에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이렇게 쫓기며 살아야 하다니. 아휴.
맞아요. 어렵고 힘들 거라고 각오는 했지만 그래도 저는 끝까지 예수님을 믿을 거예요. 어쩜 좋아요. 처음 교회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많은 박해를 당하고 살던 집과 고향을 떠나 멀리 흩어져 나그네처럼 살아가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이 저 먼 소아시아까지 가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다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그래. 고향을 떠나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지체들에게 격려하는 편지를 보내야겠구나. 어려운 중에도 믿음을 포기하지 않은 자랑스런 나의 형제들이여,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로마의 왕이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들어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버리지 않고 지켜가는 여러분이 참으로 귀합니다. 예수님도 고난을 받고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으셨지만 하나님께는 존귀한 자로 택하심을 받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또한 지금보다 더 큰 어려움이 찾아올 때에도 오히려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십시오.
베드로는 성도들이 비록 고난 중에 있어도 하나님이 택하신 귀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기 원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결코 그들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돌봐주실 것이라는 것을 온전히 믿고 나아가길 바랬어요.
마음에 꼭 새겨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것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들이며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와, 정말 기쁜 소식이에요. 예전에는 이스라엘만 선택받은 민족이었지만 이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 되고 제사장이 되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는 구별된 거룩한 나라가 되었어요.
아버지, 아버지, 그럼 나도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럼, 그럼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믿는 우리 모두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단다. 우리 이것을 꼭 기억하며 살아야 한단다.
네, 꼭 가슴에 새길게요. 이렇게 어려운 상황 중에 베드로의 편지를 받으니 새 힘이 솟아나는 것 같아요. 친구들, 우리는 하나님이 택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백성이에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귀한 백성답게 거룩하고 멋지게 살아가기로 해요.
소아시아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베드로의 편지를 받고 힘을 내었어요. 친구들, 너무 놀랍지 않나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 모두를 가장 귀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찬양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널리 널리 전해 주어야 해요. 친구들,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성도들이 베드로의 편지를 보고 어땠을까요? 예수님처럼 나도 귀한 하나님의 백성이야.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고 고난을 당하셨지만 하나님이 부활의 영광을 주신 것처럼 나도 하나님이 돌봐주실 거야. 이런 소망이 생겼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하나님은 너는 귀한 나의 백성이야 라고 말씀하시고 왕 같은 제사장이고 거룩한 나야, 나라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이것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귀하고 멋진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를 보호해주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는 친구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을 믿고 항상 기뻐해요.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전해줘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 왕 같은 제사장이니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해요. 다 함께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이에요. 우리 친구들 모두 이것을 꼭꼭 기억해요. 진짜 내가 누구인지, 어떻게 멋진 사람이 되었는지 절대 잊지 말고 어디서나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꼭 기억하고 힘을 내고 용기를 내고 소망을 가지는 멋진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길 축복해요. 전도사님 기도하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와 항상 함께 해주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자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기억나, 기억해서 용기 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감사드리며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그리고 우리에게 있는 많은 시간들도요, 하나님을 기억하고 내가 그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꼭꼭 기억하고 용기 내서 씩씩하고 담대하게 멋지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다가 우리 다음 주에는 어디서 만나요? 예배당에서 만나요. 안녕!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중반절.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중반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